자, Q5 풀체인지 모델이고요. S라인이 아닌 기본 어드밴스 모델입니다. 그냥 기본만 하셔도 괜찮은데 뭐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 옵션은 빠져 있고요. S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방 카메라 옵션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스포트백 모델입니다. 이제 가솔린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로 하시는 게 더 낫고요. 디젤 모델은 연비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전작 대비 차도 많이 커졌고, 그리고 차는 좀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 막상 운전해 보면은 차가 좀 굉장히 크다는 걸 좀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. 시트 같은 경우 이게 브라운 시트인데 좀 진한 브라운이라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고급스럽기도 하고, 그리고 이거 이제 어드밴스 기본형 모델이기 때문에 조수석 스크린은 빠져 있습니다. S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에 스크린이 들어있고, 그리고 기본형 모델이지만 이렇게 뱅 올룹슨 사운드가 들어있어서 기본 옵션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앞좌석을 이 도어부터 이렇게 쫙 감싼 ambient light는 좀 벤츠 E클래스 같은 느낌도 들기 때문에 이것도 좀 좋고요. 이쪽에도 ambient light 들어있고, 컵홀더에도 ambient light 들어있고, 휴대폰 같은 경우에도 무선 충전도 되는데 열 식혀주는 기능도 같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열 공간도 괜찮고요. 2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랑 송풍구 C타입 충전구 들어있고, 2열 같은 경우에 헤드룸이 좀 파놨기 때문에 불편하진 않고요. 그리고 2열에도 보시면은 ambient light랑 뱅 올룹슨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. 스포트백 모델 이렇게 좀 aerodynamic한 게 특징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좀 스포트백 모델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뭐 요새 쿠페형 SUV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Q5도 전작도 스포트백 모델 인기가 많았고요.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연비 같은 경우에도 디젤이라서 거의 13km 나오고요. 10.8이고. 아무튼 이것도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할인은 뭐 그렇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